어, 천연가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연가스가 바닥이 좀 마무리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십팔 일 목요일 날 한 종가상 오 퍼센트 정도 올랐죠. 이런 흐름 자체 이후에, 어, 음봉으로 그 종가와 시가 안에서 어, 놀고 있는 음봉이 나와줬고, 이때도 시가 고가인 밑꼬리 양봉을 달면서, 어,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형태의 패턴이 나와줌으로써 이십일선까지 도달을 했다. 그래서 제가 예견을 한 대로 이십일선까지 도달을 했고, 이 지금 변곡 자리에서 어떠한 움직임을 보일지, 어, 그걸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, 어, 개인적으로는 이 점 육 불까지는 일단은 이번 주에, 어, 닿을 확률이 높지만, 어, 일단 확인하고 진입을 하는 게 좀 더 좋겠죠. 장중에 이제 돌파를 하는 걸 보면은, 어, 장중에 전일 고가 이 점 오오 불을 돌파를 하면은, 어, 이 점 육오까지는 좀 빠르게 열려 있고, 그 위로는 이 점 칠까지 빠르게 열려 있으니까, 어, 이제 이십일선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이 지금 빠른 속도로 내려오고 있는 이 시점에, 어, 여기 닿을지 말지, 이것도 중요한 지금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일단 저항선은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일단 흐름 자체는 상방 우위의 흐름을 갖고 있다. 어, 저번 주 금요일 날 일단 지표상으로도 골든 크로스 움직임이 나와줬고, 어, 이, 이 평을 이십일선과 십일선, 이 파란색이 십일선이고 보라색이 이십일선이거든요. 이 평을 포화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은 좀 더 확실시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천연가스 바닥을 다지는 흐름을 나와주는데, 행여나 이런 좀 위든 아래든 방향이 열려있는 구간에서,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위로 좀 위로 한 육십오 퍼센트는 위로 열려있다고 생각하지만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내려 꽂으면 모든 시나리오가 다 꼬이게 돼요. 그래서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매수 우위지만 행여나 지금 변곡 자리에서, 어, 급락을 할 경우에는 이 저번 주 화요일이죠. 이 마이, 이 화요일 날 있었던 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. 물론 정, 저점은 이 점 삼오 불이고, 어, 종가상 기준점은 이 점 사이 불인데, 어, 이 점 삼오 불을, 어, 깨지만 않으면 그래도 아직 위로 열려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서 여기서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고요. 일단 일목균형표상 이 구름대가 일목균형표라고 그러는데, 어, 이런 자리에서 보통 변곡이 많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런 흐름이 왔다리 갔다리 고점 찍고 쌍바닥 찍고 여기서 박스권을 그려주면서 돌파를 해야 상승 시나리오가 나오는데, 이 삼 주 뒤에 이 주 딱 한 십삼 거래일 뒤에 방향성이 확실히 나올 겁니다. 여기서 빠르게 위로 솟든 아니면 뭐 쓰리바닥 주면서 위로 가든 그 시점은 이 주 뒤쯤 한 십 거래일에서 십삼 거래일밖에 안 남았다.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사이에 방향, 대형 방향성이 좀 나오게 될 것이고, 여기서 이제 위로 진입을 할 거냐 아래로 진입할 거냐가 좀 확률이 좋은 구간이 나오겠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, 만약에 지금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소량만 하시고 좀 비중을 좀 태우고 싶겠다 그러면은 한 십 거래일 뒤에 생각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. 그 전부터 이제 상승 흐름을 가주면은 물론 그전, 어, 뭐 중간중간 이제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확실한 방향은 한 십 거래일 뒤에 나와, 나와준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